메그님 번역 일본 괴담. 시골에서 전해오던 들어가서는 안 되는 곳. 이 이야기를 정말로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수십 년 전 이야기가 되는 것 같다. 중학교 일 학년 여름 어느 날, 친가가 킨키지방의 어느 시골에 있는데 매년 여름이 되면 가족들 모두가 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나러 그곳으로 내려갔다. 할머니, 할아버지는 나를 정말로 예뻐해 주셨다. 친가에 내려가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간식인 토마토 설탕절임을 항상 해주셨는데 그걸 지금까지 기억하고 있다. 그리고 꼭 근처에 사는 또래인 하루토와 하루토의 남동생과 함께 놀았다. 들판에서 자유롭게 술래잡기를 하거나 잡목림에서 도토리 수집도 하고 공원에서는 매실을 찾으며 놀기도 했는데 딱 한 군데 들어가서는 안 되는 장소가 있었다. 잡목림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주변을 단단히 하고 높은 벽으로 둘러싼 스산한 땅이었다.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해봤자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문에 자물쇠가 걸려 있어서 애초부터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했다. 어렸을 적부터 시골에 갈 때마다 할머니는 귀가 아플 정도로 말씀하셔서 무서워진 나는 그곳에 다가가려 하지 않았다. 저곳에 가까이 가면 안 돼. 코니님이 계셔서 벌을 받게 될 거야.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그 땅만 피해 셋이 자주 놀았는데 그날만큼은 평소와 달랐다. 야, 저 안에 들어가 보지 않을래? 하루토가 그 땅을 가리키며 말했고 나는 이에 깜짝 놀랐다. 저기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너도 들었잖아. 내 말에 하루토는 코웃음을 치며 이렇게 대답했다. 괜찮다니까. 이 근처에선 질릴 정도로 놀았잖아. 우리가 모르는 곳은 저기뿐이야. 우리 할머니가 저 안에 들어가면 코니님의 놀잇감이 될 거라고 하시긴 했는데 우리도 이제 중학생이라고. 중학생이 되고 조금 기가 세졌다고 할까. 나는 더 이상 아이가 아니라는 마음은 다들 이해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미신이야, 미신. 우리들이 만지면 안 되는 뭔가 엄청난 보물 같은 게 숨겨져 있는 거 아닐까? 하루토는 웃으며 말했고 나는 뒷걸음치며 조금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 말자. 자물쇠도 걸려있는데. 저거 녹슬어서 금방 부술 수 있거든. 너 혹시 무섭냐?
흔한 패턴이긴 하지만 여기서 물러나면 사나이가 아니라는 생각이 든 나는 수락하고 말았다. 알았어. 문 앞까지만 가줄 테니까 안에는 또 혼자 들어가. 알았지? 난 강하게 말했고 그때 다섯 살 정도의 하루토의 남동생은 열심히 검지를 빨아대고 있었다. 하루토는 단숨에 근처에 있던 돌을 주워 자물쇠를 부수기 시작했다. 굉장히 오래된 철제 자물쇠였는데 녹이 슬어 질척거리고 지저분했다. 나도 내심 가슴이 두근거렸다. 어렸을 적부터 봐오던 문. 그 안엔 도대체 무엇이 있는 걸까? 어떻게 되어 있을까? 그런 생각만 하고 있었다. 공포심과 호기심이 뒤섞인 기분으로 하루토가 부수고 있는 자물쇠를 눈을 크게 뜨고 바라보고 있었다. 하루토가 돌을 든 손에 온 힘을 다해 다섯 번 정도 자물쇠에 내려치니 금이 가더니 부서져 버렸다. 그것을 본 하루토는 돌을 내려두고 한번 심호흡을 한 뒤 열어보겠다고 말한 후 양손으로 문을 열어보았다. 나와 하루토는 너무 이상한 내부 풍경에 굳고 말았다. 안쪽은 바닥 한 면이 전부 흰 모래로 덮여 있었고 정중앙엔 아주 오래된 신사가 덩그러니 서 있을 뿐이었다. 뭐라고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나쁜 예감이 든 나는 등골이 오싹해 참을 수 없게 되었다. 야, 역시 안 되겠어. 그냥 돌아가자. 곧 하루토의 남동생도 울기 시작했다. 하루토가 떨리는 몸으로 흰 모래 위에 발을 들인 순간 공기가 바뀌었다. 제대로 말하자면 공기 전체에 몸이 압도되어 그 장소에서 움직일 수 없게 된 기분이라고 해야 할까. 시간이 멈춘 듯한 기분에 내 마음속이 순식간에 텅 비어버렸다. 그리고 그 순간 어린아이인지 어른인지 남녀를 알 수 없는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때 내 몸이 위험을 감지한 건지 미쳐버릴 것 같은 공포감이 온몸에 전해졌다. 그리고 정신을 차렸을 때 나는 울고 있는 하루토 남동생의 팔을 꽉 쥐고서 필사적으로 도망치고 있었다.
그렇게 단숨에 집까지 뛰어왔다. 마침 우리 부모님과 할아버지 할머니가 집에 계셨는데 나는 땀에 젖은 엉망진창인 상태로 하루토 남동생의 팔을 꼭 쥔 채 그곳에 뛰어든 것이었다. 순간 그 장소가 얼어붙은 것 같았다. 그리고 평소에 온화하셨던 할아버지가 거칠게 숨을 몰아쉬는 나를 보더니 갑자기 화를 내셨다.
이놈, 너 그 안에 들어간 게냐? 이 바보 같은 녀석!
할아버지는 그 말을 하시며 날 때리려고 하셨고 지금까지 나에게 단 한 번도 화를 내신 적이 없던 할아버지를 본 나는 벌린 입을 다물지 못했다. 가족들이 할아버지를 말리고 일단 진정을 한 뒤 지금까지 일어난 일을 모두 말했다. 그러고 난 뒤 조금 기묘했다. 마을 사람들도 지방 경찰도 무표정에 가까운 슬픈 얼굴을 하며 형식적으로 하루토를 찾아다녔고 그렇게 끝이 났다. 나와 부모님은 당장 마을에서 나가달라는 말에 그날 바로 돌아가게 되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갈 때 하루토의 할머니께서 울부짖던 것이 머릿속에 남아있다.
하루토가, 우리 하루토가 놀잇감이 되어버렸어.
그날 이후로 더 이상 친가에는 가지 않게 되었고 조부모님과도 만나지 않는다. 그리고 또 하나, 그날 이후 바뀐 것이 있다. 정말 기분 나쁜 꿈을 가끔씩 꾸게 된 것이다. 짙은 안개가 깔린 그 장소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온다. 아무 생각 없이 그곳을 바라보면 단발머리에 기모노를 입은 아이가 뒤돌아선 채 공을 튀기고 있다. 그리고 나는 항상 깨닫는다. 웃음소리의 주인공은 아이가 아니라 아이가 들고 있는 사람의 머리라는 사실을.